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HLB가 조금 의미 있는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에 제가 브리핑 드렸던 내용에서 조금 타겟을 제가 분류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첫 번째로는 HLB의 최종적인 FDA 승인만을 보고 배팅하고 계신 분들, 즉 장기적 관점으로 계속 묻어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매에 대한 전략보다도 김 대표가 꾸준하게 올려드리는 영상을 보시면서 최신 내용들을 업데이트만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무엇보다 지금 당장에는 추가 매수는 하지 마셔라 라고 제가 최근까지 영상에서 설명 다 드렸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나는 지금 다른 거 다 중요하지 않고 내 계좌에 손실이 나고 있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손해를 메우기 위해서, 이거를 복구하기 위해서 나는 그저 수익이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최근까지 여러분들께 김 대표가 직접 사고팔고 하는 단타 종목들 한번 공유받아 보실 분들 신청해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단타로 실제로 최근에 수익을 계속 열심히 만들어 나가고 있죠. 자, 기존에 신청해 주신 분들 아직 문자를 제가 못 보내드리고 있어요. 조금만 좀 기다려 주시고요. 자, 일단 이렇게 타겟을 나눠서 두 가지 스타일로 나눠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2번 대상자분들께 설명을 좀 많이 드렸었는데 오늘은 이제 HLB로 나는 끝장을 볼 거다, FDA 승인 날 때까지, 결과 나올 때까지 나는 장기 투자할 거다 하시는 분들, 이 분들을 대상으로 코멘트를 드린다라는 점 꼭 좀 여러분들 미리 인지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제는 뭐 이래놓고 오늘은 이런 소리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분명히 저는 지금 타겟을 분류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장기적 관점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코멘트를 준비했으니까 이 점 꼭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 개인적으로 어제도 한 종목 정도 매매를 하기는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삼양컴텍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삼양컴텍도 신규 상장 종목이고 15,150원 부근에 며칠 8월 26일 화요일에 매수해둔 종목인데요. 최근에 여러분들께 제가 엄청난 급등주들 많이 영상을 통해서도 소개해드렸었잖아요. 공통점이 뭡니까? stochastic 30분봉 차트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stochastic 30분봉 차트상으로도 삼양컴텍이 굉장히 의미 있는 시세를 만들었다. 그렇죠? 여기 보시면 시그널 뜨고 시그널 뜨고 급등 나와서 오늘 수익 다 챙겼죠. 그래서 삼양컴텍도 보시면은 오늘 장중에 최종 종가 6.8%대까지, 근데 우리는 미리 사놨기 때문에 거의 10% 가까운 수익을 오늘 익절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삼양컴텍 저도 매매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오늘도 100만원대 이렇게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매수해서 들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번 달에 3천만원 정도의 수익을 채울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뭐 일단은 현재까지는 무난하게 백발백중인 상태죠. 물론 뭐 영원히 백발백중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도움을 좀 드리고 있다. 그래서 물려있는 거를 탈출하고 싶으신 분들, 결국에 손실을 만회하려면 수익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수익을 뭘로 만들어? HLB로는 수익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단타를 쳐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도 삼양컴텍 수익 축하드리고 G2G바이오나 에센시스 이런 종목들 수익 많이 났잖아요. 그렇죠?
G2G 바이오 보시면 계속 올라가죠. SN시스도 보시면은 오늘 음봉을 떴지만 제가 짚어드린 가격 대비 이틀 동안 장대 양봉 발생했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했고 여기도 내역 다 남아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께 SN시스도 이렇게 매수, 매도 신호 다 드렸고 그 위에도 보시면 어떻습니까? G2G 바이오, 그쵸? 이렇게 해서 익절 SN시스 바로 매수, 이렇게 해서 최근에 신규 상장 종목들로 수익 많이 챙겼습니다. 아무튼 잘 참고해 주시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내용 좀 제가 수정했어요. 여기 보면은 물려서 복구가 좀 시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단타 하셔야 됩니다. 단타. 그래서 물려 있는데 나는 그냥 복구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요거 위에 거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요. 아니야, 나는 FDA를 끝까지 볼 거야 하시는 분들은 요 밑에 추가 매수 황금 전략 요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럼 HLB 가지고 끝까지 승부를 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맞춰서 제가 또 추가적인 전략 한번 제시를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이제 어떤 시그널이 발생했느냐 요거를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볼 건데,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제 주식의 이평선을 이렇게 켜서 놓고 보면 어떻습니까? 장기 이평선이 요 빨간색 선이거든요. 이 빨간색 선이 장기 이평선인데 장기 이평선 밑에 시세가 머물러 있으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역배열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역배열이라는 건 뭐예요? 여기 보시면은 가장 긴 선이 맨 위에 있고 그 밑에 60일, 20일, 5일 선이잖아요. 높은 숫자가 위에 있고 그 밑으로 중기, 단기가 쭉쭉쭉 깔려 있는 경우 이게 우하향 추세예요. 이게 역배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역배열을 타고 있는 주식은요, 사실은 매매를 그렇게 잘 하지는 않아요. 기본적으로 올라가는 추세에 있는 종목들을 매매를 하는 거지 내려가고 있는 추세의 종목들을 매매를 잘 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이 HLB라는 주식은요, 몇 개월마다 한 번씩 주요 이슈들이 발표가 돼요. 근데 그 주요 이슈에 대한 강도, 파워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기술적 지표에서 한 달 평균 시세를 넘어서느냐, 즉 중기평, 여기 녹색인데 이 녹색선을 넘느냐 못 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보시면 녹색선에 저항을 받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녹색선에 저항을 받은 게 확인되고 저항을 두 번 받으니까는 이제 이격이 벌어져 버렸어요. 그럼 이제 지금부터 무엇을 해야 되느냐? 다시 차근차근 단기 평선부터 넘어서서 올라타주고 중기평, 월평, 장기평까지 접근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자, 그래서 일단 현재 같은 상황은 보시면 단기적으로 특별한 이슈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침체가 커요. 그래서 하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stochastic slow 지표도 이렇게 침체가 깊은 상태고요. 무엇보다 진짜 눈 감고도 그냥 매수를 해야 되는 거, 그게 바로 RSI라는 지표인데, RSI라는 지표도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이제 침체가 이렇게 깊게 발생하고 있죠. 그래서 보통 RSI 같은 경우에는 과거 평균적으로 놓고 보더라도 이런 구간이 있죠. 이런 구간 잘 보세요. 침체가 깊게 발생했던 이 위치를 보면 어떻습니까? 이때 당시에 1차 CRL을 받았던 때예요. 그리고 클래스 2로 분류받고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주저앉았었는데 그 자리가 저점이었고요.
그 다음에 2차 CRL도 RSI가 침체 구간이었고요. 그리고 지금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RSI 이후에는 항상 주가가 반등, 반등, 여기도 짧게 반등, 지금도 반등을 시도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 차트 놓고 보시면 요 지표 좀 꺼놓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오늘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캔들이 아래 꼬리가 굉장히 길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단기 이평선 위에 검은색 선이 있잖아요. 검은색 선 위에서 종가 마무리가 됐다. 그래서 아래 꼬리와 단기 이평 돌파는요, 기본적으로 단기 바닥을 만들어낸다라는 좋은 시그널이기도 합니다. 특히 오늘 최저점 35,000원까지 신저가를 한 번 더 경신한 뒤에 만들어낸 아래꼬리이기 때문에 나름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거, 이렇게까지 끄집어 내린 상태에서 지금 이제 대차잔고 같은 것들 한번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대차잔고가 이전에 비해서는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전에 비해서는 높게 형성되어 있지만 최근 흐름만 놓고 보면 요 정도의 하락을 놓고 봤을 때, 특히 8월달 들어와서 나타난 요 하락에는 대차잔고가 오히려 줄었습니다. 그럼 이제 또 같이 연계해서 봐야 되는 게 뭐가 있어요? 공매도 수량이겠죠. 공매도 수량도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면 공매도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타이밍은 아니기는 한데요. 근데 공매도도 뭐 의미 있게 증가를 보이거나 그런 것들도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특히 차트는 수급과 밀접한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일목 구름상으로 놓고 봐도 저항대가 강한 위치에선 돌파가 어렵죠. 그러니까 중기 이평선에 자꾸 저항받고 빠지고 저항받고 빠진 건데 지금 이제 매물대도 부담스럽지 않고요. 단기적인 반등 충분히 45,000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 온 것 또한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루 이틀 정도 더 지켜보면 HLB가 스토리는 아직 좀 좋진 않긴 하지만 제가 최근에 이렇게 빠진 거 왜 빠졌는지에 대해서 설명 다 드렸죠. 최근 한 달 넘는 시간 동안에 이렇게 줄곧 내리꽂은 것에 대해서 이유를 여러분들께 설명을 다 드렸고, 어쨌든 호재든 악재든 반영이 된 거면 호재가 있을 때는 호재가 반영돼서 주가가 오를 만큼 오르고 이제 고점을 형성하죠. 그럼 반대로 악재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 악재도 악재인대로 다 반영을 했으면 이제 저점을 형성한다라는 거죠. 영원히 빠지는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HLB가 지금까지 많이 빠져온 건 맞지만서도 단기적으로 짧게나마 반등을 좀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은 왔다라는 거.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HLB로 이렇게 복구를 하는 것보다는 이제 복구 관점에서, 물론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이제 이런 자리에서는 추가 매수를 해보려면 슬슬 하루 이틀 상태 보고 수급 체크하고 시황 체크해서 살 수 있는 타이밍 곧 오긴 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어제까지만 놓고 보더라도 절대 여러분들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상태 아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 매수를 해야 될 때가 오면 추가 매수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께는 다 알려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준비를 좀 하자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나는 HLB는 지긋지긋하고 그냥 빨리 복구하고 싶고 그냥 빨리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런 분들은 단타 치는 게 맞고요. 그렇죠? 오히려 단타 쳐서 하는 게 수익은 더 빨리 나니까 이제 이건 여러분들의 선택인데, 아무튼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래꼬리 플러스 뭐다? 5일 이평선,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주는 거, 이거는 단기적인 시세, 추세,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꼭 좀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드리는 게 주식이라는 거는 심리가 80 그리고 기술이 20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동안에는 이제 HLB 시세가 처지고 꺼지면서 심리적으로 악영향을 미치기도 했고 스토리상 당장에 뭔가 내용이 나오지도 않고 발전도 없고 성장도 없는 그런 모든 것들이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줬는데 테크니컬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는 슬슬 단기 저점을 찍을 가능성은 있다. 하지만 스토리가 전체적으로 돌아서서 HLB가 막 급등이 뻥뻥 나와야 되는 상황까지는 아쉽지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예요? 제가 애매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선택이 중요한 거죠. 첫 번째는 장기적으로 FDA 최종 승인까지 나는 볼 것이냐 말 것이냐. 두 번째는 나는 그냥 다 필요 없고 수익만 내면 된다. 손실만 복구하면 된다. 그렇죠? 요거에 초점이신 분들, 요거에 초점이신 분들 각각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1번이냐 2번이냐만 선택하시면요, 원하는 대로 다 맞춰드릴 수 있어요. 다 맞춰서 여러분들께 코멘트를 또 해드릴 수 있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전문가니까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어떻습니까? 물려서 복구가 시급한 경우에는 요거 저랑 같이 단타 매매 하실 분, 그 다음에 FDA 결과를 끝까지 보실 분들은 요 밑에 있는 링크, 그쵸? 요거 클릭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FDA 결과를 끝까지 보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화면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QR코드 스캔하셔도 됩니다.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편하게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거니까 두 개가 같은 거니까 한 가지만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화면이 넘어갑니다. 그럼 어떻게? 터치 눌러주시면 끝. 진짜 2초면 끝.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제가 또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상황은 좋아지고 있어요. 좋아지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만 하시면 된다. 시장도 좋아지고 있고 정책도 좋아지고 있고 제약바이오도 지금 신고가 많이 올라가려고 하고 있죠. 여러분들께 최근에 이것저것 소개 많이 해드렸습니다. 그죠? 신고가 랠리 계속 보여주고 있는 종목들도 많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제가 조금 어두운 얘기 위주로 많이 했는데 뭐 사실이잖아요. 어두운 건 어두운 거고, 근데 이제 지금부터 슬슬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여러분들 뭐를 하나씩 좀 준비해볼 타이밍이 오곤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실제로 문자를 다 보내드려요. 여기 보시면은 주소록이 있죠. 자, 최근에 단타로 좀 복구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폴더를 따로 만들어 놨어요. 여기 다 넣어드렸고 문자 오늘도 보내주시면 여기 다 넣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 희망하시는 분들 폴더를 새로 만들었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HLB 추가 매수, 그래서 추가 매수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따로 분류해서 관리를 해드리겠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드리는 전문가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 단타 매매 복구, 추가 매수 전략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은 거기에 맞춰서 맞춤식으로 제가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겠다. 맞춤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실제로 이런 식으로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그 내역이 바로 요 내역이다. 그래서 이렇게 단타 매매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 자, 김 대표는 여러분들 있는 그대로를 말씀드립니다. 뭐 제 수익이 좀 창피할 수도 있고 뭐 누군가에게는 그래도 부러움의 대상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보다 돈 많이 버는 분들도 많고 저보다 수익 잘 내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HLB 주주님들에게 맞춤 방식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건 저밖에 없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수익 낼 수 있게끔 도움을 좀 드릴 거고, 어제 하루 매매를 쉬었잖아요. 그렇죠? 중간에도 보시면 매매를 쉬는 날들이 좀 있어요. 왜냐면 그래야 확률이 높아져요. 여러분들 어떻게 백발백중 다 수익을 냅니까? 그거는 거짓말이지. 이번 달은 제가 좀 잘 맞추고 있긴 한데 저도 백발백중은 아닙니다. 그래서 정확한 자리나 드라이브를 걸어야 되는 구간에서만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따라 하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또 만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니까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죠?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 한 번씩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